자, 본격적으로 내 손은 바람을 그려요라는 곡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곡의 분위기에 전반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하나 지금 따져볼게요. 가장 크게 이 곡의 어떤 특유의 부드럽고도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이제 분위기를 형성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가락이에요. 가락선이거든요. 한번 이 가락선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하면서 좀 하자. 자, 일단은 악곡의 분위기, 악곡의 분위기는 부드럽다, 부드럽다 정도 되겠고, 이제 어, 영향을 주는 요소, 요소로 가장 큰 게 가락입니다. 가락이 어떻기 때문에, 자, 가락이 라시레 미파샤 미레 시레 이렇게 흐름이 약간 이렇게 완만하게 가는 거 보이세요? 라시레 레 미 파샵 미. 어머, 소리가 잘 안 들렸겠다 얘들아. 내가 마이, 마, 마이크를 좀 멀리 둬가지고. 그 다음에 파솔 라시라 미라라 파샵 미레 파샵 미레 시레. 자, 여러분 전반적으로 여기 지금 첫 번째 프레이즈와 두 번째 프레이즈를 선생님이 이렇게 가락선을 한번 그려봤는데, 가락선의 움직임이 격렬하게 움직입니까? 완만하게 움직입니까? 완만하게 움직이죠. 아주 이렇게 이런 가락을 순차 진행이라고 합니다. 순차 진행. 어, 가락, 멜로디가 어, 한 음 한 음 넘어갈 때마다 어, 음 높이의 차이가 크지 않은, 그러니까 한, 한 음 다음, 그러니까 도 나온 다음에 레나 도 바로 밑에는 시, 시 다음에 라나 뭐 도, 뭐 이런 식으로 가까운 음들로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가는 흐름을 순차 진행이라고 하고요. 요거의 반대 개념은 도약 진행이에요. 뭐 솔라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솔도미파 뭐 이런 식으로 껑충껑충 음 높이가 왔다 갔다 변화가 심한 걸 도약 진행이라고 하는데, 자, 이 곡은 도약이 아니라 도약이 거의 많이 나오지 않고요. 순차적인 계단 올라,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듯이 어, 음들이 한 계단씩만 움직여요. 그런 부분들이 구간이 많아요. 이런 순차 진행으로 인해서 이 곡의 분위기가 안정적이고 부드러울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곡이 순차 진행이 아니라 도약하는 진행, 도, 파, 파, 시, 시, 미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절대 부드러운 느낌이 잘 안 났을 거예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멜로디가 가능은 할 수 있어. 어떤 화성 진행을 얌전하게 한다면. 근데 이 곡은 화성도 얌전한데다가 가락까지 얌전하기 때문에 악곡의 분위기가 한결 더 부드럽죠. 그래서 요 가락이 일단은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나는 이 박자인데요. 팔분의 육 박자 때문이라고 생각해. 팔분의 육 박자는 두 박자 계열이라고 했지. 두 박자 계열인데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지휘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근데 이 곡은 어 일단 빠르게 하나 얘기해 줄게요. 어, 보통 빠르게, 우리 빠르기 말 배웠었죠? 모데라토예요. 모데라토. 모데라토 뜻이 뭐라고? 보통 빠르게라고 말하지 말자고 했지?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은 균형 잡힌 빠르기다 라고 우리 생각하자고 했잖아요. Moderate가 균형 있게 하다라는 뜻이었으니까 모더, moderare가. 그래서 moderare, moderato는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빠르기예요. 그래서 하늘 끝에서 불어오는 막 너무 늘어지지도 않는데 그렇다고 막 이렇게 바쁘지 않아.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기 어때? 안정감 있게 들리고 부드럽게 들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모데라토 빠르기도 여기 영향을 주면서 이 모데라토 안에서 팔분의 육 박자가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 이 곡이 어, 두 박자 계열로서 부드럽게 진행이 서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박자를 또 이제 취했기 때문에 이런 영향을 받아서 어, 이 곡이 어, 영향, 악곡의 분위기가 부드러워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한 요 정도로 한번 정리를 일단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곡에서 나타나는 음악적 특징도 한번 살펴볼게요. 음악적인 특징. 어, 어. 악보상에 나타나는 음악적 특징은, 자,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어, 요거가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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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여기 요거. 요거 뭘까요? 어. 자, 이거 못 갖춘 마디라고 하죠. 못 갖춘 마디. 또 시작이 여린박으로 시작한다고 해서 여린 내기라고도 한다고. 우리가 첫 번째 곡, 우리 음악 교과서 맨 앞에 있었던 곡 뭐였더라?
거기서 공부했었는데 어, 봄 오는 소리, 땅 속에 꽃씨가 이거 잠을 깨나봐 이 노래 할 때 땅, 이게 여린내기로 시작하는 곡이었죠. 이 곡도 마찬가지로 라시레 라시 요 부분이 여린내기로 시작하는 못 갖춘 마디네요. 덕분에 여기에서 한 박자 팔, 십육 분음표 두 개를 썼기 때문에 마지막 엔딩 부분은 다섯 박만, 다섯 박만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한 박, 밑에 다섯 박 합쳐서 못 갖춘 마디 여섯 박이 이렇게 마지막에 채워지게 된다고. 자, 이런 어, 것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못 갖춘 마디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옛날에 공부했었던 어, 일 번, 이 번 여기 반복 기호가 있어요. 도돌이표 일 번, 이 번. 요거 prima volta라고 하고 여기가 seconda volta라고 한다고 했지. 그래서 반복 기호, 반복 기호가 나오는 또 특징이 있네요. 음. 반복 기호에 의해서 지금 총 여섯 줄, 여섯 개의 악구, 여섯 개의 프레이즈를 한 번 더 반복해야 돼서 총 열두 개의 프레이즈가 존재해요. 이 곡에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못 갖춘 마디와 반복 기호가 존재하는 점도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곡에서 지금 우리가 어, 찬찬히 보다 보면은 이렇게 분위기 타는 곡인데 하나도 없는 표시가 하나 있다. 뭘까요? 음, 셈여림 기호가 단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여기에. 자, 요거는 어, 나중에 요 영상 바로 다음 영상에서 지금 셈여림 기호를 한번 넣어보는 활동을 해볼 거거든요. 자, 노래를 일단 그 악곡의 분위기도 파악했고 영향을 준 요소도 파악을 했으니 이제 음악적 특징까지 공부를 했으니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네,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이 할 게 있습니다. 자, 노래 어떤 구간에 피아노를 넣어주고 어떤 구간에 포르테를 넣어주면 좋을지, 어떤 구간은 메조 피아노고 어떤 구간은 메조 포르테가 되면 좋을지, 혹은 크레센도나 데크레센도 같은 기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좋겠는 그런 어, 셈여림 기호가 들어가면 좋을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 공부했던 내용을 정리하는 김에. 자, 그러면 노래 한번 더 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살짝 끊고 올게요. 노래를 듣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노래 듣다. 한번 들어보자. 한 번 더.
하늘 끝에서 불어오는 바람 바람 냄새 나도 모르게 사르르 꼭 눈을 감았네.
사라라 휘휘후 내 몸을 도는 바람 휘휘 사라라 휘휘후 나에게 말을 거네. 내 손은 하늘을 향하고 파란 바람을 그려요. 실처럼 휘감고 사라지는 파란 바람을 그려요. 깊은 산에서 불어오는 푸른 바람 냄새 나도 모르게 이야야오 소리를 질렀네. 휘휘 사라라 휘휘후 내 몸을 도는 바람 휘휘 사라라 휘휘후 내 코를 간지리네. 내 손은 하늘을 향하고 파란 바람을 그려요. 실처럼 휘감고 사라지는 파란 바람을 그려요.
자, 잘 듣고 오셨죠? 자, 다음 영상에서 셈여림 기호 넣어보기 해볼게요. 자, 잠깐 끊고 다시 올게요.